이번에 이야기해볼 게임은 히어로즈 키우기입니다. 원래라면 10월 15일에 한국에 정식 출시해서 플레이 후기를 올리려고 했는데 게임이 아직도 출시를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왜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히어로즈 키우기는 4월에 픽셀 나이츠라는 이름으로 대만에서 먼저 출시했습니다. 그때 나왔던 게임 이미지들을 봤을 땐 드래곤볼 짭게임인가 했는데 대만 인플루언서로 추정되는 모델도 기용하고 대대적인 홍보를 하길래 대만은 이런 거에 관대하구나 싶었죠. 게임은 전형적인 방치형 캐릭터 수집 게임으로 일러스트가 드래곤볼의 아버지인 고 토리야마아키라 선생님의 그림체와 상당히 흡사하고 몇몇 캐릭터 일러스트는 누가 봐도 드래곤볼 캐릭터를 연상시키는 외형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도트 캐릭터 외형과 캐릭터 창에 보여지는 모습도 소드 오브 콤발라리아와 상당히 닮아 보이더군요. 표절이냐 오마주냐 아슬아슬한 선타기를 해서 대만에서는 논란이 없었을까 싶은데 어찌됐든 게임은 현재까지도 꾸준히 신캐릭터를 내면서 잘 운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7월부터 사전 예약을 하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이게 한국에 출시된다고 뉴스가 떴을 때 꽤 놀랐습니다. 누가 봐도 드래곤볼 짭게임으로 보여져서 이건 한국에선 출시 못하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배급사가 유조이 게임즈라 어느정도 수긍이 됐죠. 유조이 게임즈는 이미 이전부터 표절과 도용 논란이 끊이질 않았던 곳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딱 이미지에 알맞는 게임을 가져왔다 싶었습니다. 여기서 내놓은 게임들만 봐도 케페우스M은 그랑블루 판타지, 블레이드 앤 소울, 개인 창작 일러스트를 무단으로 가져다 2차 가공을 한 게 걸리기도 했고 제로나인은 던파 표절 게임으로 낙인 찍혀있죠. 거기다 픽셀 히어로는 확률 조작이 걸리면서 뉴스에 보도되기까지 하는 등 계속 안 좋은 쪽으로만 악명을 쌓고 있습니다. 히어로즈 키우기는 처음 사전 예약을 오픈했을 때만 해도 드래곤볼에 관한 언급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최근 출시를 앞두고 올라온 보도자료들은 드래곤볼을 오마주했다고 적어놨더군요. 근데 오마주를 했다고 하기엔 도를 한참 넘어섰습니다. 출시되기 전까지 여러 곳에 뿌려졌던 광고 이미지들을 보면 그냥 대놓고 드래곤볼 캐릭터들을 가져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아주 자극적으로 말이죠. 이런 이미지들은 어떻게 만들어 오는 건지 대단하네요. 심지어 아예 관련도 없는 원피스와 귀멸의 칼날 캐릭터를 갖고도 광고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대개 모바일 게임들이 사전 예약을 시작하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예약을 받고 정식 출시하기 마련인데 히어로즈 키우기는 사전 예약을 시작한 지 3달이 되도록 소식이 없어서 일주일 전에 공식 라운지를 갔더니 10월 15일에 정식 출시를 한다고 드디어 공지가 떴더라고요. 근데 15일 출시 당일은 구글 승인이 지연됐다는 이유로 하루 연기되더니 16일에도 오픈을 못하고 추후에 재공지하겠다며 출시가 무기한으로 밀려버렸습니다. 결국 한 게임 매체가 해당 상황에 대해 조사한 기사를 오늘 올렸던데 이미지 도용 문제는 물론이고 모바일 게임 표준 약관도 제대로 준수하지 않아 이것이 문제가 됐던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기사까지 뜨고 나니 히어로즈 키우기 측도 부랴부랴 출시일 공지를 다시 올렸는데 구글 승인이 완료되어 10월 18일에 진짜 출시하겠다고 하네요. 정식 출시일에서 4일이나 밀려버렸는데 과연 이번에는 진짜로 출시할 수 있을까요?
이 게임이 도용 문제를 제외하면 최근 대만섭에서 나온 신규 캐릭터들의 일러스트 퀄리티와 수위가 높아서 나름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시작부터 삐걱거리고 있으니 한섭이 과연 출시를 해도 잘 유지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유조이 게임즈가 운영 이슈가 많은 곳이어서 기대하기 힘든 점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하필이면 올해 서브컬처 기대작으로 꼽히고 있는 레조넌스 솔스티스와 백형회랑까지 가져와서 더욱 씁쓸하네요. 부디 정신 차리고 잘 운영해주길 바랍니다. 이번엔 게임 외적인 문제들을 이야기해봤는데 정식 출시를 하게 되면 그땐 좀 더 게임에 대한 이야기와 대만섭 신규 캐릭터들 현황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게임들을 소개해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소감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